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할렐루야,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이 시간이 은혜롭고 행복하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 백마를 탄 자입니다. 그러니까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흰말이잖아요. 그렇죠? 흰말이에요. 흰말을 탄 자인데 가만히 보면 사람들은 이 백마를 탄 자를 누구라고 생각하냐면 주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피 뿌린 옷을, 피하면 누가 생각나요? 예수님입니다. 근데 가만히 그 단어를 보면 주님은 피를 뿌리신 자지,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뿌리, 뿌렸지 입으신 분이 아니에요. 아멘?
아멘.
여기 보면 십삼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십삼 절 시작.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아멘. 백마 탄 자가 피를 뿌린 자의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마 탄 자는 주님이 아니라는, 아니라는 겁니다. 아멘. 뿌린 자가 있고 뿌린, 뿌린 자의 옷을 입은, 옷을 입었는데 뿌린 자는 주님이고, 아멘. 보혈의 피를 흘리신 분은 주님이고, 그 흘린 자의 그 흘리신 옷을, 피 뿌린 옷을 입은 자는 백마 탄 자니까 일단은 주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또, 또 반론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누가 또 증언했어요?
그 사도들이.
사도들이 증언했어요? 아닙니다.
세례 요한.
그렇죠. 세례 요한이 뭐라고 증언했어요? 세례 줄 때에, 세례 줄 때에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그때부터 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어린 양이로다라고 증언을 했어요.
예. 아멘.
그런데 여기는 백마 탄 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십이 절에 보니까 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시작.
그 눈은 두껍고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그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아멘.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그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누구밖에?
자기밖에.
자기밖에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나밖에 모른다.
그렇죠. 받은 자밖에, 백마 탄 자 자기밖에 뭐한다? 아는 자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종이 된 것을 누구밖에 모른다? 자기밖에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아이라고 증언을 해줬어요. 그게 사명이었으니까. 근데 백마 탄 자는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으니까 누가 본인을 증거해줘요, 안 해줘요? 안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마 탄 자는 주님이 아니고 누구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종. 아멘. 하나님의 종, 세우신 바 된 그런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백마 탄 자가 어떤 권한을 갖고 있는가? 무슨 권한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무슨 권한을 받았는가라고 봤을 때에 그 말씀의 해답은 어디에 있어요? 십오 절에 보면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네, 나와요.
십오 절 시작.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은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받겠고.
받겠고. 그의 입에서, 누구의 입에서?
백마
백마 탄 자의 입에서. 아멘.
예리한 검이.
그렇죠. 예리한 검이라는 건 백마 탄 자 입에서 예리한 검이라는 것은 뭘 뜻하는 거예요? 말씀을 뜻하는 거예요.
귀한 아주.
그렇죠.
무서운
예리의 양날의 검, 예, 예리한 검으로 혼과 육과 골수를 분리할 수 있는 그 예리한 검 말씀이 나오니 그 말씀이 누구로부터 받았겠어요? 본인 생각이 아니고 누구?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말씀을 선포할 때에 그 말씀 가지고 뭐 한다는 거야? 그것으로, 말씀으로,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여기서 보면 키워드가 나오잖아요. 어떤 키워드? 눈에 딱 들어오는 키워드가 있죠. 십오 절에 어떤 키워드겠어요?
십오 절 읽으면 키워드 검이 나오고 만국을 다스리고 철장을 다스리는 검, 만국을 다스리는 것, 또 철장의 권세.
네.
누가 가졌다는 얘기입니까? 흰말 탄 자가, 백마 탄 자가 그런 철장의 권세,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졌다는 얘기입니다.
권세를 다
이게 육적인 권세가 있어요? 영적인 권세가 있어요? 영적인 권세라는 겁니다. 영적인 권세예요. 그러면 백마 탄 자가 십오 절에 보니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고 철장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으면, 이거 우리가 또 이 성경에 보면 짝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짝을 찾아야 돼요. 아멘. 그 짝을 사람들이 못 찾으니까 해석을 못 하는 거지, 짝을 찾으면 연관된 말씀과 같은 말씀 가지고 연관된 말씀을 찾으면 이 말씀에 대해서 해석이 될 수가 있거든요. 철장의 권세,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또 누가 갖고 있어요? 또 누가 갖고 있냐고요?
주님하고 이긴 자하고 갖고 있겠지.
주님은 당연히 갖고 있죠. 주님이 갖고 있는 것을 주님이 세우신 종한테 주는 개념이니까 새벽별을 줬잖아요. 그렇죠?
돈밖에 없잖아요. 백마탄자가.
그게 바로 백마탄자가, 이 여기 백마탄자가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데, 또 성경에서 보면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철장의 권세를 가진 자가 있는 거 보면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잠깐 보겠습니다.
네.
계시록 띠를 딱 태워놓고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말씀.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계시록 이 장, 예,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이 장 이십일 절.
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아멘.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도다. 나도 내 아버지께, 나가 누구야? 나가. 주님. 나도 내 아버지 하나님께, 주님이 하나님께 뭘 받았다는 얘기예요?
말씀을
아니죠. 이 말씀이 보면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철장의 권세를 나도 아버지께 받았는데 그것을 누가 대준다고요?
이긴 자한테
이긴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킨 자에게 주리니. 아멘. 이십육 절에 보면 이긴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그가 누구예요?
백마 탄 자.
백, 아니죠. 여기서는, 여기서 이십육 절에는 이긴 자에게, 아멘? 이긴, 그에게, 이긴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준다는 얘기는 누가 누구한테, 누가 누구한테 준다는 뜻이에요?
주님, 주님이 이긴 자한테
그렇죠. 주리니 했으니까 주님이 누구한테? 이긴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무슨 권세를 준다고요?
만국을
만국을 다스릴 권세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님이 누구한테?
백마 탄 자한테 주는 거 아니에요?
이긴 자.
이긴 자에서 끝까지 그의 일을 지키는
이긴 자.
여기는 이긴 자에게.
예.
본 말씀에 충실하세요, 목사님. <laughs> 여기는 이긴 자에게 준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 일을 끝까지.
아멘.
그 말씀이 그 말씀 아니에요?
아멘?
백마 탄 자도 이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이긴 자고 백마 탄 자고 동일한 인물인데, 인물인데, 그렇죠.
예. 그렇죠. 다 같은 거죠. 예. 예.
같은, 같은 건데, 여기 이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에 충실해 보면 이긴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이긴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했으니까 누가 누구한테 주는 거냐 보니까 주님이 이기는 그에게 뭘 준다는 얘기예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 주는 것도 주님도 누구한테 받았다고 기록, 기록하고 있어요. 주님도 나도 아버지한테 받았다.
아버지 하나님한테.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정리를 해보면 주님이 누구한테 받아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철장의 권세를 누구한테 받아서?
하나님.
하나님에 받아서 받아서 누구한테? 주님이 그것 받은 그것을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철장의 권세를 누구한테?
이긴 자.
이긴 자에게 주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긴 자에게.
아멘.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다. 그 받은 것을 이긴 자에게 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본문 말씀에도 보면 그 백마 탄 자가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아멘?
아멘.
또 뭘? 철장으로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행사를 했는데 여기 보면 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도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철장의 권세를 누구한테 받았어요? 이긴 자도 주님한테 받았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긴 자 또 백마 탄 자도 보면 두 사람이 있는 개념이 아니죠. 한 사람, 한 사람 가지고 때로는 백마 탄 자로, 때로는 이긴 자로 표현을 했을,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그렇다면 철장의 권세를 가진 자가 또 성경에 보면 또 기록하고 있죠. 누가? 철장의 권세를 가진 자가 있어요. 누가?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야단을 맞고 또 뱀에게, 하나님이 뱀에게 질책을 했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뱀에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뱀에게 질책할 때에 너와 여자의 후손은 뭐가 되고?
원수가, 원수가 되고,
원수가 되고, 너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도 원수가 되고. 아멘? 그러면서 중요한 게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자의 후손은
머리를 깨뜨리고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아멘? 누가? 여자의 후손이. 여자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한 거예요? 아니면 여자의 후손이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한 거예요?
후손.
후손이.
후손이에요, 후손.
후손.
그 여자의 후손. 여자가 남, 여자가 후손이니까 여자가 나, 낳은 그 어떤 그 아들이 성경에 보니까 아들이라고 표현됐어요. 그 남자가, 남자가 뭐, 뭐 한 겁니까? 그 남자가 뭘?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근데 그 남자의 그 권세를 보았더니 어떤 권세가 있느냐? 여자가 낳은 그 남자의 권세를 보았더니 어떤 권세? 장차 철장으로 다스릴 남자라. 장차 철장으로 다스릴 남자라. 여자가 낳은 남자를 보았더니 철장의 권세를 가진 남자를 여자가 낳았다는 얘기는 여자의 후손이 무슨 권세를 가졌다는 얘기입니까?
철장.
철장의 권세를 다스릴 남자라.
그, 그 주님이잖아요.
당연하죠.
이긴 자지요.
아니죠. 여자는 여자는 주님이고 그 밑에가 남는 남자가 이긴 이긴 자, 그 백마 탄자라는 얘기예요.
그럼요. 이긴 자. 네. 네.
자, 그 부분.
그래야 빨리 해석이 된다.
그래 말씀했으니까 십 계속 십이 장 오 절 말씀.
네?
십이 장 오 절 말씀. 십이 장 오 절 말씀. 십이 장 오 절 말씀. 찾으세요?
네.
시작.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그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남자라.
그 아이는 하나님 앞에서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여자는 어떤 여자예요? 하늘에서 큰 이적을 보이는데 해같이 빛나는 옷을 입고 열두 별의 면류관을 쓴 그 여자. 아멘?
아멘.
보통 인물이 아니잖아요?
네.
아닌데 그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여자의 후손이 무슨 권세를 가진 거예요?
아멘. 네.
철장의 권세를 가진 남자라는 겁니다. 남자라는 겁니다. 그럼 철장, 아까 얘기했잖아요. 만국을 다스릴 권세, 철장의 권세를 가진 자가 종합을 해보면 이긴 자, 또 남자, 여자의, 여자의 아들 남자, 그렇죠? 그또 오늘 본 말씀에 있는 뭘? 백마를 탄 자.
아멘.
탄 자가 무슨 권세를 가졌다는 얘기입니까? 만국을 다스릴 권세, 철장의 권세를 가진 그 백마 탄 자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 백마 탄 자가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그 백마 탄 자를 따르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철장의 권세, 그 백마 탄 자는 무슨 권세를 가졌다고 그랬어요? 철장의 권세, 또 무슨 권세?
만국을 다스리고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그 백마 탄 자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누굴 따르더라?
그 백마 탄 자를 따르는
그 백마 탄 자, 철장의 권세, 만국을 다스리는 그 권세를 가진 그 백마 탄 자를 뭐하더라? 따르더라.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멘.
아멘? 밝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올 한 해에도 우리가 하늘에 있는 군대가 돼서, 아멘?
아멘.
올 한 해에도 우리가 뭐가 돼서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들이 돼서 우리도 멋을 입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우리도 멋을 타고 백마를 타고 뭘? 철장의 권세,
가진 대장을 따라야.
그렇죠. 만국의 권세를 가진 그 백마 탄 자를 뭐하더라?
아멘.
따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백마 탄 자가 어딜 가겠어요? 누굴 바라보겠냐고요?
그 백마 탄 자가 만국을 다스릴 권세, 철장의 권세를 가진 그 백마 탄 자가 누굴 바라보겠냐고요?
하나님을 바라보겠죠.
그렇죠. 하나님, 주님, 어린 양을 바라보고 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그러니까 백마를 탄 자, 우리도 백마 타고 만국을 다스린 자도 그 권세를 가진 자도 철장의 권세를 가진 그 백마 탄 자도 백마를 타고 동일한 백마를 타고 누굴 바라본다는 얘기요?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니까 주님만 바라보고 따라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결국은 누굴 따라가는 거예요? 어린 양 주님을 따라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을 따라.
그들이 누구냐? 그들이 누구냐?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순결한 자들이고 거짓말하지 않고, 아멘?
아멘. 아멘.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 인도하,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거기는 시간 관계상 찾지는 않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올 한 해도 우리들이 뭘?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되어서 이미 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되었으니까 우리도 영적으로 무엇을 입고?
흰 옷을 입고
흰 옷을 입고 깨끗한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또 영적으로 백마를 타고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설정의 권세를 가진 그 백마 탄 자를 우리도 뭐하고?
세마포 백마도 타고. 아멘.
따르면서 결국은 그 백마 탄 자도, 백마 탄 자도 어디를 바라보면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그 영적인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천이십오 년 이미 밝았으니까 올 한 해도 영적으로 따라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따라갈 때에 자기 생각, 아멘? 자기 생각 다 버리고 내 생각 다 낮추고 변화된 모습으로 따라가실 때에 함께 그 길을 끝까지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